네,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반갑습니다. 김포드입니다. 네, 제가 토요일을 쉬었습니다. 토요일을 쉬었는데 잘 쉰 것 같아요. 제가 금요일날 좀 이렇게 연패를 탄 다음에 토요일을 푹 쉬었는데 완전 피해 토요일, 피토하는 날이었던 걸 제가 지켜봤는데 제가 쉬었는데 갔어도 틀렸을 것 같아요. 제가 봤던 것들 국내, 느바 전부 다 정말 어렵게 나왔고 또 예상과 다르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오늘까지 지켜봤고 내일 다시 이제 레이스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유튜브 형님들께는, 아프리카 형님들께는 말씀을 드렸는데 유튜브 형님들께는 이렇게 공지를 좀 내리지 못한 점 죄송스럽고, 커뮤니티가 좀 있었으면 좋았습니다. 아직 없어서 <laughs> 공지를 못 내렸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짧고 굵게 빠르게 1부, NBA 1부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1부는 지금 베팅해야 되는 것들, 내일 8시 이전에 시작하는 경기들 5경기 세크까지 짧고 굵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경기 인디애나와 포틀랜드. 일단 두 팀 봤을 때는 이번 시즌을 포기한 팀이고 서로 성적에 관계없이 달리는 팀입니다. 인디애나는 계속 어떤 경기든 간에 공격 위주로 하면서 누가 나오든 누가 안 나오든 간에 나쁘지 않은 득점력 그리고 나쁜 수비력을 보여주면서 오버를 땡기게 하는 팀인데, 포틀랜드가 이제 골 넣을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이 망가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지금 다 좀 이렇게 올라왔죠. 조시 하트가 이제 약간 에이스 역할을 해주면서 브루클린한테도 120점 넘는 득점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승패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인디애나는 승을 보지만 7.5 핸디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clears throat> 인디애나 승 그리고 포틀랜드 포틀 프렌 보는데 가장 좋은 거는 그래도 인디 오바. 네, 232.5지만 높은 기준점이지만 오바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남남님 반갑습니다. <laughs> 자, 다음 경기 휴스턴 그리고 멤피스. 일단 휴스턴 멤피스는 에드벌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멤피스가 없죠? 아, 멤피스가 없대. 자모란트가 없대. 에이스 자모란트가 없고, 자모란트가 없었어도 멤피스는 탄탄한 경기력을 지금까지 보여줬습니다. 내일도 자모란트는 안 나올 예정이고, 근데 멤피스가 애틀란타, 0이 없는 애틀란타한테 120대 105로 충격패를 보여줘서 조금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게다가 휴스턴한테 3월 7일날 123대 112 충격적인 대역전패를 보여줬던 멤피스입니다. 그래도 멤피스가 이기고 마행까지 해줄 것 같지만, 이렇게 약간 좀 휴스턴한테 졌던 전적도 있고, 그리고 에이스가 없는 애틀란타의 홈에서 졌던 전적까지 있으면은 내일 경기가 많아서 멤피스 승, 멤피스 마헨 보지만 내일 경기가 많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내일 아무리 멤피스 마헨 갈걸 이렇게 좀 후회하더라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피하는 게 좋고, 휴스턴은 달리는 팀이죠. 인디애나 마찬가지로 성적도 포기하고 그냥 공격 위주, 그리고 딥 3, 3를 하고 자신의 공격을 빨리 마무리하는, 다시 수비하고 공격할 때 빨리 슈팅 딱 때려버리고 마무리하는 이런 빠른 템포 때문에 그래도 그냥 이 경기 건들 거면은 휴스턴 오버가 좋아 보입니다. 인디 오버, 휴스턴 오버. 네. 제 마음과 형님들 마음이 저랑 같으면 따라가세요. 저는 일단 인디애나도 휴스턴도 승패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인디애나는 굳이 갈 거면 프렌, 토틀 프렌, 휴스턴은 멤피스 마헨이 좋아 보이지만 그래도 오버가 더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애틀란타하고 뉴욕. 일단 영이 GTD이고 뉴욕의 그라운드 GTD입니다. 뭐 잉그램, 에이스, 나이름 에이스 잉그램 못 나오고, 그리고 콜린스는 거의 시즌 아웃급에 이제 부상을 당했죠. 근데 애틀이 멤피스를 이 120대 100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좋은 수비력을 또 보여줬습니다. 물론 멤피스 야투도 별로 안 좋았지만, 그리고 지금 애틀란타가 홈에서 4연승 중이에요. 4연승 중. 그래서 그래도 전 뉴욕이 지금은 수비도 좋아졌고 애틀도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서 애틀 승은 보지만 핸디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뉴욕이 수비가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애틀 승, 그리고 핸디는 패스, 그리고 언오바는 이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뉴욕과 애틀 같은 팀을 베팅할 때 언더 가기가 어렵죠. <laughs> 이런 경기는 무조건 오버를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아예 건들지 않을 건데, 그래도 언오바를 보자면 저는 언더, 이 경기는 언더가 날 것 같습니다. 기저임이 높고 두 팀도 좋은 득점력이 좋아 보이지만 뉴욕이 요즘 조금 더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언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랜도 매직과 오클 썬더. 일단 오클라호마도 이제 에이스 알렉산더가 GTD입니다. 그래서 근데 저희가 아쉬운 게 이거를 이제 이 선수들의 경기에 나오는 여부를 알지 못하고 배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도 조금 애매하죠. 하지만 저는 그래도 올랜도 일반승 보지만 일반승과 마행까지 보지만 메리트가 없죠. 이런 팀들은 승패를 가면은 <laughs> 손가락을 분질러 버리고 싶을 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것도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랜도 오바. 올랜도 요즘 득점력 좋아졌고 수비도 나름 괜찮지만 오클라호마의 포인트를 맞춰봤을 때 오클라호마도 수비를 되게 빡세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열어주고 득점 방하고 자기 득점으로 마무리하려는 이런 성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형님들이 오바를 잘 찍게 되고 오바가 좋아지는 이유는 오바가 잘 나오는 것도 있지만 특히 이제 NBA는 시즌 막판에 오바가 진짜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더 오바충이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오바를 많이 보는 것이 NBA 말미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플레이오프 말고요. 리그 때. 자, 이렇게 보고, 자, 1부 마지막 경기 세크와 피닉스. 쉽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팍스가 GTD입니다. 이거 아닌데. 네. 팍스가 GTD. 팍스가 GTD. 그렇다면은 나오다 안 나오다 일단 피닉스가 요즘 분위기 되게 좋죠. 크라우더가 GTD인데 크라우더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피닉스를 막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 원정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세크는 여전히 굉장히 불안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팍스가 없으니까 공격 조립도 안되고 득점도 굉장히 약해지는 뉴욕전을 봤을 때에는 이 경기는 무난하게 피닉스 승, 그리고 조금 기준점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마인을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피닉스 10.5 스승 피닉스 마헨, 그리고 언오바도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 뉴욕 닉스 덴버 경기부터는 2부에서 하고, 저희 2부는 좀 약간 제 볼일 본 이후에 12시 이후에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10.5 슈스타 멤피스 핸디 10.5보다는 피닉스 10.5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건 세컨 당연히 오바 좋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네, 유튜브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